고용노동부와 교육부가 함께 진행하는 사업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일반계 고등학교 삼 학년들에게 직업교육을 지원합니다. 미용, 제과제빵, 게임 콘텐츠, 디자인 등 서른네 개 직종의 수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수업은 이론과 실습으로 구성된 직종별 전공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직업 관련 자격증 취득 기회 및 관련 직종 취업을 지원합니다. 이외에도 수료 이후에는 취업 연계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일반고 특화훈련에 참여하려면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에 방문하여 국민 내일배움 카드 발급 후 원하는 훈련 기간에 수강 신청을 하면 약 십 개월 동안 학교 대신 학원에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. 그리고 학원 출결 기록과 성적 및 참여 결과 등은 소속 학교 생활기록부와 연계됩니다. 수강료를 백 퍼센트 지원하고 있으며 팔십 퍼센트 이상 출석 시 월 이십만 원의 훈련 장려금이 지급됩니다. 검색창에 일반고 특화훈련을 검색해보세요.